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근육은 줄어듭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후에는 매년 십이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이것을 근감소증이라고 부릅니다. 근육감소증의 위험. 근육이 줄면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집니다. 걷는 속도도 느려집니다. 균형을 잃고 넘어지기 쉽습니다. 골절과 낙상 위험이 커집니다. 심하면 스스로 생활하기 어려워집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 브링크 박사는 말했습니다. 근육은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라 생명과 직결된 건강 지표다. 근육을 지키는 두 가지 방법. 첫째, 운동. 둘째, 단백질 섭취. 운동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단백질이 있어야 근육이 만들어집니다. 단백질의 핵심은 류신. 이 아미노산이 근육 합성을 촉진합니다. 단백질 음식. 시니어에게 필요한 단백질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 그램입니다. 육십 킬로그램이면 하루 육십에서 칠십 그램. 음식으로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달걀 한 개 단백질 육 그램, 두부 십 그램, 단백질 팔 그램, 병아리콩 백 그램, 단백질 십구 그램, 닭가슴살 백 그램, 단백질 이십삼 그램, 생선 백 그램, 단백질 이십 그램, 들깨 같은 씨앗류는 단백질과 함께 오메가삼 지방산도 줍니다. 서울대 의대 연구에서는 콩 단백질을 충분히 먹은 노인 그룹이 근육 감소가 이십 퍼센트 늦춰졌다고 보고했습니다. 음식이 보충제보다 좋은 이유. 보충제는 단백질만 줍니다. 그러나 음식은 단백질과 함께 비타민, 미네랄, 지방산을 줍니다. 이것들이 시너지 효과를 내어 근육을 더 강하게 지켜줍니다. 히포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음식으로 고치지 못하는 병은 약으로도 고칠 수 없다. 실제 사례. 칠십 대 남성 어씨는 무릎이 약해 늘 의자에 앉아 계셨습니다. 아침에 달걀 두 개, 점심에 두부 반모, 저녁에 생선 한 토막. 삼 개월 뒤 스스로 잘 일어나고 걷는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일본 국립노화연구소 연구도 같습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한 노인은 근력과 보행 속도가 뚜렷하게 좋아졌습니다. 근육을 살리는 운동법. 단백질과 함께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첫째, 걷기 운동. 매일 삼십 분 이상 빠른 걸음이 좋습니다. 둘째, 근력 운동. 의자에서 일어나 앉기, 벽을 짚고 팔굽혀펴기, 물병 들기.
이런 작은 근력 운동이 근육을 붙잡아 줍니다. 셋째, 균형 운동. 한 발로 서기. 가볍게 발끝 들기. 넘어짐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미국 메이요 클리닉 보고서도 말합니다. 운동과 단백질은 함께 할 때 근감소증 예방 효과가 두 배가 된다. 결론. 근감소증은 피할 수 없는 노화가 아닙니다. 단백질 부족과 운동 부족이 원인입니다. 시니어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매일 달걀, 두부, 콩, 생선, 그리고 삼십 분 걷기와 간단한 근력 운동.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근육을 지켜줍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훨씬 건강하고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시니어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